안녕하십니까. 예전에 그 홍어 먹는 거 영상 올려서 여러분들 보셨죠? 그거를 삭혔더니 아주 엄청나게 그냥 삭어졌어요. 냄새가. <laughs> 이거 삼합으로 만들었어요. 삼합. 삼겹살하고 이렇게 또 막걸리에다가 한잔 하겠습니다. 한번 보시겠다고요? 여기 있습니다. 아주 먹음직스럽게 생겼죠. 요거는 삼겹살, 요거는 홍어, 요거는 홍어애. 애 색깔 좀 보세요. 애 색깔. 이렇게 삭었어요. 여기 김장김치. 김치에다 싸서 삼합을 막걸리 한 병 사왔습니다. 막걸리에다가 맛있게 먹겠습니다. 우후. 오. <laughs> 아. 맞지.
다른 게 필요 없어. 이거 김치만 있으면은 뭐. 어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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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이 사왔어. <laughs> 근데 맛있어. 이거 너무 많이 삭힌 거 먹으면은 입천장 다 까지잖아요. 음? 이 맛이야, 이 맛. 진짜. 아, 이게 삼겹살의 그 고소하고 기름진 맛하고 요 홍어가 알싸하게 아주 삭아가지고 그 맛하고 요 신김치, 김장김치 그거하고 맛이 어우러져 갖고 굉장히 맛있어요. 어우, 눈 밑에 땀나. 홍어 애먹기가 조금 겁나. 너무 삭혀져 가지고 그래도 먹어봐야지. 음? 와우. 어우. 자, 삭힌 거. 우와. 소금도 안 치고 그냥 먹어볼 거예요. 음. 음.
막걸리가 모자랄 것 같아요. 고기 3점에 막걸리 한 잔 이렇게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삭히는 거를 먹고 하니까 배가 그냥 화해. 와, 박하사탕 먹은 것 같아. 어우. 배불러. 그만 먹어 이제. 저리로 가. 디저트. 뿅. 아, 배불러. 와, 너무 많이 먹었다. 웬만하면 삼합에다 이렇게 먹고, 홍어는 홍어 삭힌 거, 센 거 이렇게 안 삭힌 거보다 삭힌 거 위주로 다 먹으려고 그래요. 진짜. 오늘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. 너무 잘 먹었습니다.